여긴 어디? 절이 아니 아랍몰. 담배는 오오오오 우션, 헌금은 정기결제.
깨달음 말고 재테크에서 열렸네. 어서 오세요. 주식회사 부처입니다. Yo. 종무소 옆엔 편의점 하나, 템플스테인 와이파이 빵빵 터져. 백팔배는 홈트처럼 찍고 스님의 말씀은 마이크로 에이에스엠알로. 영국 마케팅 팀 오늘도 분주해. 초팔엔 무드 등이 한정판 구절에 염불은 배경음악, 법회는 콘텐츠, 유튜브 알고리즘이 참선 가르치네. 절이 돈이야. 주식회사 부처. 공덕은 멤버십, 불심은 말리지. 해탈은 예약제, 깨달음은 유료 특강. 이젠 종교도 구독이야, 알지? 절이 장터야. 돈 여기다 붙여. 선업은 패키지, 누구도 안 말리지. 명상은 앱결제, 배당금의 유효주가. 이젠 종교도 구독이야, 알지? 법당엔 없고 행사장에만 계셔. 전통복 대신 명품 로브 매치. 스님 계좌는 주식 계좌 연결됨. 시주 받은 돈은 건물로 환전됨. 자비는 브랜드, 선은 상표. 봉축 행사는 거의 콘서트 스케일. 석가모니 정신은 변치 않았습니다.
다는 운영 철학은 시장 흐름에 따름.
어, 절이 돈이야. 주식회사 부처. 공덕은 멤버십, 불심은 말리지. 해탈은 예약제, 깨달음은 유료 특강. 이젠 종교도 구독이야, 알지? 절이 장터야. 돈 여기다 붙여. 선업은 패키지, 누구도 안 말리지. 명상은 앱결제, 배당금의 유효주가. 이젠 종교도 구독이야, 알지? 산중폐사의 노승 한 분, 손엔 쌀 한 줌, 입가엔 미소만. 나는 부처 이름으로 장사 안 해. 깨달음은 무료거든. 원래 다 그래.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절하고 소리 없는 법문이 마음을 흔들어. 브랜드 없는 진짜 부처 마크, 그건 로고가 아니라 눈빛에서 빛나. 그땐 부처가 밥 굶고도 설법했지. 지금은 기도도 프리미엄 결제지. Hello 부처님, 괜찮으세요? 지금 절 가는 스타트업이에요. 절이 돈이야. 주식회사 부처. 진리는 연회비, 수행은 강연 티켓. 부처님 정신 지금은 아피오 대기 중. 그래도 믿고 싶어. 원도 남았으니까.